엑스레이의 필름이 엄청 큰데 이 필름이 사진 필름보다 왜 큰지 궁금해요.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엑스레이 필름이 일반 사진 필름보다 훨씬 큰 이유는 사진으로 인화를 하지 않고 필름 그 자체를 보고 판독을 하기 때문입니다. 즉, 일반 사진은 필름은 작지만 사진은 얼마든지 크게 확대해서 인화를 할 수가 있죠. 요즘 디카 화소수 무지 좋은 것들은 엄청나게 크게 확대해서 인화를 해도 아주 잘 보이죠. 반면 엑스레이 필름은 필름 자체를 뷰박스에 걸어서 보는 것이기 때문에 신체 크기와 똑같은 크기여야 잘 보입니다. 그래야 오진율도 적고, 즉 엑스레이 필름은 피사체와 일의 비율이죠. 앞에 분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예전에 검진을 간접 촬영장치라고 해서 명함만한 크기의 엑스레이 필름을 많이 사용하였지만 지금은 거의 쓰지 않는 추세입니다. 지금도 그러한 장비를 폐기하도록 국가에서도 권고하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너무 작아서 확대경으로 봐야만 볼 수 있고요. 확대를 해서 본다고 해도 일반 디카처럼 사진이 보이지도 않죠. 결국 사진이 작은 만큼 오진율이 높아질 수밖에요. 예를 들어 일 센티미터 정도 크기의 종양 같은 것은 간접 촬영으로는 거의 볼 수가 없다고 해도 무방합니다. 반면에 직접 촬영은 사진 한 장을 가지고 얻는 정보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이유로 엑스레이 필름의 사진은 클 수밖에 없습니다. 큰 부위 촬영을 한다면 그만큼 큰 필름의 작은 부위는 그만큼 작은 필름에 찍는 겁니다. 치과에 가서 치아 하나씩 찍는 엑스레이 필름은 일반 사진 필름 크기만 합니다. 이제 이해가 되셨나요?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